일단은 퍼스널 컬러 좀 설명을 드리고 진단해 드릴게요.
네. 네네네네. 네.
평소에 좀 잘 찾으시는 컬러가 있으세요?
저 있어요.
어떤 컬러요?
저는 쨍한 네이비, 쨍한 옐로우.
그런 걸 입으셨을 때 좀 얼굴이 화사해 보이셔서 찾으신 거예요?
네. 아 근데 이게 이게 소위 백설공주색이에요.
아, 그런, 네. 어, 맞아요.
그쵸? 그 할로윈 때 백설공주 했었는데요.
음.
그 빛깔이 너무 잘 어울렸거든요.
어, 네네네네. 음.
그래서 이게 좀 전 좋아하는 색이에요.
아, 네, 좋습니다.
네.
그러면 이제 제가 퍼스널 컬러 체크해드릴게요.
너무 재밌어.
마스크 벗어주시고요.
네.
일단은 몇 가지 색깔로 먼저 웜톤, 쿨톤 또는 맑은 색, 탁한 색 요거를 한번 판단을 해볼 거예요.
네.
자, 일단은 웜톤부터 한번 볼 건데요. 자, 보시면 피부가 좀 얼룩덜룩한 느낌까지도 좀 들거든요.
네. 네네네네네.
근데 이렇게 가시면 노란기를 싹 잡아 빼니까 피부가 정말 깨끗하고 하얘 보이시죠?
네.
그리고 훨씬 맑아 보이시고요.
네네. 네.
웜톤, 쿨톤 되게 확실하신 편이에요. <laughs> 마지막으로 핑크를 볼 건데요.
네.
이렇게 나이가 달라 보이죠?
아.
나이가 좀 연령대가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
진짜. 아하. 아, 네네네.
네, 그래서 어, 웜톤 쿨톤에서는 확실히 쿨톤이시고요.
아. 네. 아, 아니, 저희 제가 계속 웜 톤이라고 살고 있었어요.
어,
근데 어떤 학생이 선생님 쿨 톤인데요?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.
어.
네가 잘못 알고 있는 거야. 나는 웜 톤이야. 이랬어요. 그랬더니 아니에요, 선생님 쿨 톤이에요. 머리도 그때 갈색이었고요.
아,
근데 걔 말을 듣고 제가 흑발을 하고 핑크를 발랐더니 너무 달라 보이는 거예요.
달라지죠. 그쵸. 크게 성공할 아이네요.
네.
일단은 겨울과 여름을 비교해 볼 건데요. 선생님 이목구비가 굉장히 또렷또렷하고 맑으신데 얘는 그런 또렷또렷함을 엄청 잘 살려줘요.
네. 네.
근데 이렇게 가시면
네. 이거 매직 아이 아니에요? 이거 착시. 근데 너무 혼란스러워요.
탁한 색깔은 특징이 회색빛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막을 좀 덮은 듯한 느낌이?
네. 아, 네네네네네네.
네. 네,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이렇게 가시면은 훨씬 밝고 뭔가 더 또렷해 보이는 훨씬 잘 어울리세요.
답답해요. 네. 아, 네.
겨울 쿨톤이세요.
아, 그러네요. 결국엔 겨쿨이네. 저는 제 옷장을 보면 사람들이 다 놀래요.
어.
너무 화려하고 항상 이렇게 색이 쨍하고 펑 하고 이렇게 나타나는 색깔, 뉴트럴한 톤이 거의 없어요.
음.
그래서 저희 집에 청소하러 오시면은 연예인 사냐고 <laughs> 너무 화려한 옷이 많으니까 이러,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.
너무, 어. 네. 여기가 제일 예쁘셨고 진짜 최악인 거는 카키?
네.
<laughs> 다행히 싫어하셔가지고 아마 안 어울리셔서 싫으셨을 거예요.
네. 이게 본능적으로 그게 있나 봐요.
음, 왜냐면 선생님이 쿨톤 안에서도 초록색이 안 받으시는 편이잖아요.
네.
근데 초록색이고 딱 웜톤 노란빛이고 칙칙하고 탁하고 네, 제일 안 어울리는 색인 거죠.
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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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굉장히 우환이 있어 보여요.
음, 그쵸?
반대로 잘 활용하시는 방법도 안 좋아 보여야 될 때, 네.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시댁 갈 때 많이 입는 색이었어요.
그래서 이렇게 여기가 베스트 컬러로 제가 뽑아드릴게요.
네, 맞습니다.
헤어 컬러는 바꾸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네. 1년은 넘은 것 같아요. 근데 전 여기서 더 까맣게 하고 싶어요. 흑, 흑.
어, 더 좋아요.
아, 그래요?
네. 왜냐면
당장 예약해야겠다.
그렇게 하시면 아까 말씀하신 그 백설공주 이미지 정말 잘 어울리실 거예요.
네.
<laughs>
네.
그래서 이렇게 아주 밝거나 아주 어둡거나 선명하거나 하거든요.
얼마나 좋아요. 네네네.
특히 여기가 지금 형광 라인인데 이쪽 진짜 잘 어울리셨거든요. 형광 노랑, 형광 파랑, 형광 핑크.
음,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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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, 너무 잘 어울리셔서 그쪽 많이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요거 이제 똑같은 건데 지갑에 넣고 다니시라고 하나 더 챙겨드릴게요.
아, 네. 이렇게 뭔지 아시죠? 여러분 지금 적잖은 문제가 생겼어요. 저희 화장실에 최초로 지금 바퀴벌레가 누워 계세요 지금. 아 어떡하냐 진짜. 나 진짜 저거 보고 나 진짜 기절할 뻔했어. 우리 조 교수님이 잡아준대. 내 진짜 내 사랑 진짜. 얘 죽은 거 같아.
네. 아예 안 죽었어요.
아 오케이 오케이. 나 눈 감고 있을게. 나, 나 나한테 보여주면 안 돼.
잡았는데 어디다 버려야 돼요?
변기 변기 변기.
아이고, 아!
왜 왜 왜 왜 왜 왜, 아이.
아니, 아니요. 잡았어요, 잡았어요, 잡았어요. 네, 버렸어요.
어, 아, 넌 나의 영웅이야. 너 오늘 진짜 큰일 했다, 진짜.
좀 멋있게 나왔나요?
어, 진짜.